대구 달성군 화원읍에 소재하는 대곡역래미안 삼십삼 평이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대곡역래미안 아파트는 지하철 일 호선 대곡역에서 사백 미터 거리에 있으며 상권이 활발한 지역으로 주거 선호도가 있는 단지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천칠 년도에 준공된 열한 개 동 천사백오십일 세대로 대단지입니다. 해당 물건은 백일 동 삼 층에 삼십삼 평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입니다. 지난 구월에 삼십삼 평 저층은 이억 구천칠백만 원, 십구 층은 삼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으며 현재 케이비 시세는 일반 평균가 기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중개매물 호가는 최저가 삼억 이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경매 물건의 감정가는 삼억 삼천이백만 원, 한번 유찰된 이 차 최저가는 이억 삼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대구 서부지원에서 이 차 경매가 진행되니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